다니엘 이백팔십팔 후엠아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칠일. 하나님, 오늘 날씨가 많이 추웠습니다. 바람이 많이 불었습니다. 근데 무릎 코드원을 보면서 너무나 반가웠습니다. 나이는 있고 또 코드원에 대한 호기심은 있지만 또 끝까지 할 자신이 없었습니다. 그런데 또 그것을 다시 어, 요한 스님을 통하여서 쉽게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어서 너무나 기뻤습니다. 아직 제가 어, 시도는 해보진 않았지만 또 시간이 날 때마다 그것을 해보기를 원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. 그러나 무엇보다도 어, 이런 기회를 주신 것에 대해서 너무나 기뻤습니다. 이 무릎신학교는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, 나 혼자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를 위한 것임을 알게 되었고 그것에 감동이 되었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무릎신학교를 통하여서 나 혼자만이 아니라 은사자님들 또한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, 은혜를 함께 나누는 무릎신학교임을 또 증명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